그동안 배워온 수행의 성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대구에 위치한 만촌초등학교. 이곳에 오기 전날 대전에서 있었던 너클볼 대결의 피로가 풀리기도 전에 초딩격파의 시간이 다가오고야 말았어요. 무려 국가대표 출신이 초딩격파를 신청했길래 이건 괜찮은 승부가 되겠다 싶어갖고 내려오게 된 거죠. 아니 그런데 니들 와꾸가 진짜 초딩이라고? <laughs> 이 거뭇거뭇한 게 막 팔다리와 몸통이 이어지는 지점에 수북하게 나있을 것 같은 녀석들이 초딩이라니. 아, 이건 뭐 이만한 애들을 생각하고 왔는데 이만한 애들이 거칠고 가래낀 목소리로
덤 억수로 쉽네.
아하 이러는데 이거 막 현장에 도착하자마자 깊은 빡침이 올라오더라고요. 똥꼬 깊숙한 곳에서부터 타오르는 분노가 솟아올랐어요. 오장육부를 타고 사지백해를 넘어 불같은 분노가 끓어올랐다고요. 이겨야겠다. 내 오늘 이 녀석들에게 어른의 위엄을 보이는 것은 물론 전쟁에서 승리한 장군의 그것처럼 적장의 목을 베어 성문 위에 효시하고 말리라. <laughs> 고려시대 어디쯤이었으면 진짜로 확 그냥 아우 이렇게 해버렸을 텐데 지금은 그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 차선의 방법으로 이 녀석들이 가장 소중하게 아끼는 야구 글러브를 빼앗기로 결심했어요. PDB에게 도전장을 보냈을 때는 분명히 초딩이었지만 지금은 중학교 2학년이 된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고
너 왜 초등학생이라 그랬어 나한테?
저 중학생이라 했는데요.
잠시 충격을 받긴 했지만 아, 이왕 온 거 제대로 박살내주기로 결심을 했어요. 우리 팀은 오늘 강회도 있고 마카오도 있고 이 빼미만 어떻게 잘해주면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원래는 선물로 준비했던 내야 글러브 4개를 니네가 우리 PDB를 이기면 준다, 이기면 글러브 라는 전제를 붙이게 되었고, 반대로 우리 PDB가 승리하면 초딩격파를 신청한 이 녀석의 이 글러브를 넘겨받기로 합의했어요.
6년의 그 손때가 묻어있는 글러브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서로의 글러브 뺏기 승부가 돼버린 거죠. <laughs> 아니 근데 얘네들이 이기면 새 글러브 4개를 얻을 수 있고 반대로 우리가 이기면 신청한 요 녀석의 헌 글러브 하나만 갖게 되니 나쁜 새끼들. <laughs> 이거 뭐 이런 불공정 거래가 21세기에 있어도 되는 거야? 아, 제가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까지 단 두 과목만을 남겨놓은 참된 어른이 아니었다면 도저히 성립할 수 없는 내기였지만 어질고 바르게만 살아온 저의 내면이 자꾸만 이렇게 속삭이더라고요. 그냥 다 죽여. <laughs> 초딩격파의 룰이 늘 그래왔듯 베이스는 1루와 2루 단 두 개만 있으며 우리 팀 4명 쟤네 팀 4명에서 4대4 승부. 이닝은 3이닝으로 연장전 없이 몸에 맞는 볼 나오면 그냥 볼 한 개로 인정되며 맞아도 울기 없기, 엄마한테 이르기 없기, 동네 무서운 형 부르기 없기, 졌는데 짜장면 사달라고 조르기 없기 등의 로컬 룰 몇 가지만 제외하면 야구와 똑같습니다. 그렇게 상호 합의하에 마침내 승부! 그간 갈고 닦은 내공의 충만함이 단전과 아랫배에 쌓여 체형만으로도 강속구 투수임을 할 수 있는 저 톰토미의 첫구는 타자의 무릎을 살짝 스치는 몸쪽 낮은 스트라이크. 아, 이날따라 대구 지역의 중력이 타 지역의 중력보다 약 2.5배쯤 센 것으로 관측이 되어 얼핏 아리까리 공이 떨어진 것처럼 보였지만 타자 앞을 지날 때는 분명히 스트라이크였습니다.
스트라이크.
하지만 중력을 감안해서 0점을 새로 잡아줘야만 했죠. 크리크를 살짝 수정하고 좀 더 위쪽으로 스트라이크! 그리고 또 한 번 스트라이크 삼진!
첫 번째 타자를 가볍게 처리합니다. 자, 몸쪽. 자식들 실제로 상대보니까 무시무시하지. 이들은 뭔가 동의하는 듯 했고 이어지는 타자. 아니 너는 아까 나한테 별것 아니라고 했던 녀석,
톰톰 억수로 쉽네.
모욕을 줬던 녀석, 양털 후리스를 입고 있으니 지금부터는 이 녀석을 양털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렇게 양털이에게 던진 첫 번째 공은 몸쪽으로 낮게 떨어뜨리는 슬라이더. 그렇지. 우와, 이것이 바로 통산 103승에 빛나는 명환이 형님의 슬라이더. <laughs> 이 공을 마주하게 되면 깜짝 놀라 혓바닥과 함께 배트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나에게 모욕을 준 녀석, 게다가 잘생기기까지 재수없는 놈. 이 양털이에게는 계속해서 몸쪽 공을 던져야겠다고 마음먹었어요. 뭐 손가락 삐끗해서 몸통 어디쯤 맞으면 그것도 다 팔자려니 해야겠죠. 자, 다시 한번 몸쪽! <laughs> 간다! 몸쪽! 근데 이건 안 잡아주네요. 처음 포수를 해보는 이빼미에게 이 framing을 기대할 수는 없었고 할 수 없이 한가운데 높은 쪽으로 찔러넣습니다. 삼진! 두 타자 연속 삼진! 아, 촤! 그리고 3번 타자 등장. 이 녀석은 상대팀의 선발 투수이자 무려 현역 국가대표 태권도 선수. 뛰어난 운동신경과 가젤 같은 팔다리를 지닌 이 친구는 지금부터 태권보이라고 부를게요. 옷을 아주 삼성 라이온즈스럽게 입고 왔는데 전년도 8위의 성적다운 타격을 보여주지 않을까 내심 기대가 되었어요. 받아라 슬라이더! 아니, 배트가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가운데 찔러넣는 공에는 이렇게 헛스윙! 그리고 한 번 더! <laughs> 이건 뭐 역시 방망이보다는 발을 잘 쓰는 친구 같네요. 형이 춘리의 백열킥 알려줄까? <laughs> 아주 거만하게 바깥쪽을 예고해봅니다. 바깥쪽으로. 그리고 스탠딩 삼진! <laughs> 봤지 봤지? 야, 이게 바로 수련의 성과. 초딩을 넘어 중딩도 이렇게 어떻게? 납작하게 납작하게. 그렇게 첫 번째 이닝을 3자 범퇴로 마치고 공수가 교대됩니다. 푸동냐 팀의 타수는 마카오, 이뱀, 강해, 톰톰순이었는데 간단히 한마디씩 들어보도록 하죠. 아, 어제 경기 때문인지 많이 수척해 보이는 마카오는 사랑의 총알로 대신할게요. 어제를 만회하고 싶은 이빼미는 오늘 왠지 겸손한 컨셉.
공은 일단 한번 보고.
그리고 강회.
운동.
<laughs> 아, 충성이라니. 뒤에서 지나가는 이빼미가 어이없어 하는데 근데 쟤는 그럴 자격이 없어요. 왜냐면 방위 출신이거든요. <laughs> 강회 역시 다른 말 필요 없고 저도 한마디 합니다.
아니, 열심히 할게요.
저는 그 사회인들하고 같이 야구를 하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톰톰 억수로 쉽네.
그렇게 1회 말의 후공 PDB팀의 작전회의 간략하게 정리하면 투수와 포수는 상대적으로 실력이 뛰어나고 야수 2명은 야구 경기의 경험이 부족해 보였기 때문에 배트를 짧게 쥐든 어떻게 하든 일단 그라운드 안으로 공을 보내라. 그러면 알아서 실책이 나오고 자연스럽게 득점을 할 수 있다. 뭐 그런 이야기. 이 보세요. 지금 위아래 방향을 정하지 않았음에도 착착 맞아떨어지는 화이팅! 이날 PDB팀은 뭔가 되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리고 상대팀의 투수로 태권보이 등장. 평균 90km에서 형성될 것 같은 패스트볼과 긴 팔다리를 이용한 제구가 아주 뛰어난 편이었고 수비 실력도 발군이었어요. 그와 호흡을 맞추는 포수는 이 팀의 에이스였는데 무려 전 국가대표 야구선수 출신.
조금 전에 보셨듯 볼을 스트라이크로 둔갑시키는 framing에서 확연히 다른 포스가 느껴지더라고요. 참고로 저 포수가 제게 도전장을 보내온 녀석으로 지금부터는 가짜 초딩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초딩이 아니니까요. 쟨 중딩이니까요. 뭐 어쨌든 one and one의 상황, 마카오가 공을 쳤습니다. <laughs> 아니 그런데 이것은 너무나 참신한 주루 플레이. 굴러가는 공을 교묘히 가로지르고 포수의 진로를 방해하며 뛰는 마카오 갈매기. 그렇게 1루 베이스에 안착하며 기분 좋은 시작을 알립니다. 노아웃의 주자 1루. 그런데 아직은 여유 있어 보이는 가짜 초딩. 그리고 그의 앞으로 타자 이빼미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 절망의 타자이기 때문에 어차피 큰 기대는 하지 않습니다만 그래도 한방 콜. 여기서 몸에 맞는 볼. 동네 야구 규칙으로 이 몸에 맞는 볼은 그냥 볼 하나만 인정되는 게 대단히 아쉬운 상황이었어요. 얘는 그냥 hit by pitch로 1루에 나가는 게 최선인 캐릭터인데요. 아쉬웠습니다. 뭐 고의는 아니었겠지만 뭔가 기분이 상하는 건 어쩔 수가 없죠. 이 기선제압의 필요성을 느꼈고 그래서 제가 눈과 눈 사이가 멀어 선구안이 좋지 않은 이빼미에게 특별한 팁을 건넸어요. 한쪽 눈 감고 쳐봐. 아니 그건 눈뜬 장님이고 한쪽 눈만 감으라고. 오른쪽 눈을 감은 상태에서 몸쪽 공을 쳤습니다. 오! 인생 처음 보는 총알 같은 타구. 배 나온 아저씨의 달리기마저 예쁘게 보일 만큼 엄청난 타구. 홈런! 홈런! <laughs> 이빼미가 초딩격파 데뷔전에서 무려 첫 번째 홈런을 신고합니다. 외놈박이 타법에 이빼미가 무려 2타점. <laughs> 좋아하기는. 반대로 얻어맞은 투수는 허탈해야죠. 아, 좋아요. 이런 표정 아주 좋아. 내가 이 맛에 초딩격파를 다니지. 그렇고 말고. 신이 난 이빼미 허세가 장렬합니다.
봤어요? 제가 여태까지 야구를 잘하는데 못하는 척하는 건.
네, 개소리는 길게 들을 필요가 없죠. 다음 타석은 강회. 현재까지 아웃카운트 하나 없이 2대0으로 앞서가고 있는 편한 상황에서 강회 첫 구를 일단 지켜봅니다. 스트라이크! 이날 사실 강회는 하나의 딜레마를 가지고 있었는데 좌타자다 보니까 이게 타구를 당기면 우측에 위치한 본교 건물 쪽으로 공이 날아갈 수밖에 없는 구조였거든요. 그러니까 유리창을 깰까봐 풀파워 타격이 좀 힘든 상태였어요. 아니 그런데 이 영리한 태권보이가 이 사실을 눈치챘는지 대놓고 웃더니 너무나 과감하게 공을 던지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강회가 누구인가? 무려 고교 선출의 저학년 킬러가 아니던가. 고르고 또 고르고 여러 번의 커트 끝에 태권보이의 실투를 놓치지 않습니다. 밀어치는 타격으로 엄청난 대형 2루타를 장려시킵니다. <laughs> 망연자실한 태권브이와 가짜 초딩, 클래스를 증명하는 PDB팀. 그런데 이 녀석 이거 무슨 여유인지 아직도 좀 웃고 있어요. 네가 조커야 임마? 자, 어벤져! 이거 본때를 보여줘야겠다 싶어가지고 이 중딩 빌런들에게 할 수 없이 저의 이 숨겨진 힘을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캡틴 아메리카 장갑을 끼고 강타자가 등장하자 타임을 외치고 의견을 나누는 상대팀. 톰톰은 거르고 마카오를 상대해야 된다. 저 형에게는 도무지 던질 수 있는 공이 없다 같은 이야기를 분명히 나눴을 겁니다.
이 긴장하는 녀석들 무서우라고 매서운 스윙을 슬쩍슬쩍 보여줬죠. 야구 잘하는 사람들만 할 수 있다는 홈플레이트 두 번 치기에 이어 완벽한 타격 준비 자세에 들어간 톰톰. 그리고 승부! 공을 쳤습니다. 아, 그런데 이게 웬 땅볼! 평소 숨겼던 건초염과 요추 추간판 탈출, 그리고 하필 이때 코 옆에 여드름까지 터지면서 어울리지 않는 땅볼이 나옵니다. 1루 베이스를 밟지 못했고 첫 번째 아웃카운트가 올라가고 말았어요. 하지만 강회를 2루로 보내는 진루타가 됩니다.
캡틴 아메리카는 원래 약간 희생하는 포지션이기 때문에.
희생의 아이콘 캡틴 아메리카 역할을 멋지게 소화한 톰톰에 이어서 마카오 갈매기가 등장합니다. 나쁘지 않았어요. 나쁘지 않았다고요. 높은 공을 노리는 듯한데 첫 구에서 말도 안 되는 스윙으로 상대 투수를 안심시키더니 2구째를 통타! 이빼미 홈런에 이어 두 번째로 큰 타구를 만들어냅니다. 아쉽게 홈런이 되진 않았지만 3루에 있던 강회는 너무나 여유있게 홈을 밟을 수 있었고 마카오 역시 2루 베이스에 안착하며 멋진 퍼포먼스. 마카오! <laughs> 나이스! <laughs> 점수는 3대0. PDB팀이 석점을 앞서갑니다. 이제는 서서히 표정이 굳는 태권보이와 가짜 초딩. 애써 웃어보려 하지만 잘 안되는 느낌이 여기까지 전해졌었어요. <laughs> 그리고 이 지점부터는 투수의 멘탈이 무너지고 수비도 무너지고 내부적으로 분열도 서서히 일어나기 시작했죠. 투수가 흔들리자 바로 교체를 지시하는 가짜 초딩. 이건 굉장히 적절한 판단이었다고 생각해요. 태권보이가 내려가고 1루에 있던 친구가 투수로 들어옵니다. 목이 가느다라니까 지금부터는 가는 목이라고 부를게요. 앞선 태권보이에 비해 빠른 공을 던지는 친구는 아니었지만 제구가 좋은 편이었어요. 하지만 그것뿐이었기 때문에, 게다가 평소에 투수 포지션 외에는 별다른 수비를 해본 적이 없었던 탓인지 태권보이 에러가 속출했고 투수가 던진 공은 계속해서 맞아나가기 시작했죠. 마카오 그리고 이빼미도 계속해서 안타를 때렸고 가짜 초딩은 계속해서 화가 치밀어 올랐어요.
이래 진짜 한 번만 더 그래봐 진짜.
아, 물론 저희는 깐족대는 걸 멈추지 않았죠. 그리고 강회의 타석. 앞선 타석에서 밀어쳤으니 이번에는 당겨서 우중간 깊숙한 곳으로 타구를 날립니다. 이제는 뭐 안정권에 들어선 점수차 마카오가 외칩니다.
나이스! 7대0.
끝나지 않는 이닝, 끝나지 않는 깐족거림에 점점 점점 표정이 굳어지는 중딩 4인방. 아, 제 차례가 왔어요. 쐐기타를 박아 겸손의 미덕을 알려줄 차례인 것인가. 밋밋하게 날아온 공을 쳤습니다. 아, 근데 내 땅볼. 생각해보니까 겸손의 미덕보다는 너흰 할 수 있다의 자신감을 심어줄 차례였던 것 같아요. 아, 잠깐 헷갈렸지만 적절한 연기로 제 역할을 소화했습니다.
못났다. 아, 진짜 못났다. 못났어.
못난 놈.
혼자서 투아웃을.
어른의 깊은 뜻을 모르고 이 녀석들이.
못난 놈.
와.
원래 천재의 깊은 뜻을 시대는 좀처럼 알아주지 않는 법. 하지만 우리 푸동야들이라면 충분히 알아주시리라고 믿고 급 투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우측 상단에 보시면 플레이어 4명의 이름이 나와 있죠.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가장 승리 기여도가 높은 쪽에 투표해주세요. 그리고 댓글을 함께 달아주시면 랜덤 추첨을 통해 두 분에게는 외야 펑고 장비 플라이볼 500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뭐 어찌어찌 이닝은 마무리되었고 이제 다시 PDB팀의 수비 차례. 매서운 공으로 완벽에 가까운 투구를 하고 있는 제가 상대팀의 에이스 가짜 초딩과 승부합니다.
간다! 이것이 바로 어른의 무서움! 바깥쪽 낮게 그리고 몸쪽 높게 투 스트라이크! 아, 이 에이스도 전혀 공략하지 못하는 이유는 역시나 공에 걸리는 엄청난 회전이 아닐까요?
아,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고.
아, 이 야구의 깊이를 모르는 녀석들과는 이야기를 깊게 나눌 필요가 없어요. 그저 증명할 뿐. 삼진! 그렇지! 에이스마저 돌려세웁니다. 글러브를 뺏길 위기에 놓인 가짜 초딩이는 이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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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화가 났어요. <laughs> 뭐 어쨌거나 다음 타자 가는 모기와의 승부에서는 변화구를 던져볼래다가 이 잘 안 돼가지고 주자를 내보내게 되었고, 이어지는 타자 양털이에게 공을 던지는 순간 가는 모기가 2루로 뛰기 시작합니다. 이 포수가 약점이라는 것을 간파한 영리한 작전이었죠. 하지만 최근 들어 동네 레슨장으로 가며 제법 송구정확도를 높인 이빼미가 2루 수비를 보던 마카오에게 정확하게 공을 보냈고, 마카오는 타자 주자를 1루 쪽으로 몰고 가다가 1루수에게 토스! 아, 그런데 이때 타자주자 가는 모기가 2루로 뜁니다. 이거 충분히 마카오 선에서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체력을 다한 마카오가 뜀박질을 하지 못했고, 그래서 제가 급하게 3루 커버를 들어가 봅니다만 먼저 들어가서 강의 공을 받아 터치하기에는 시간이 좀 부족해 보였어요. 아니 그런데 오버런! 야이씨! 강해가 따라 들어가서 직접 터치로 아웃을 만들어냅니다.
밟고 있었어야지.
아, 이건 뭐 갑자기 봐주면서 살살 해야 되는 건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었고, 아, 가짜 초딩이는 눈을 질끈 감았으며 태권보이도 다소 황당하다는 표정을 감추지 못했지만 그래도 친구에게 격려를 아끼지 않는 멋진 모습.
못난 놈.
<laughs> 저예산으로 만들어진 청소년 드라마의 한 장면 같은 모습을 뒤로하고 양털이를 강속구로 마무리 짓습니다.
가자! 오케이!
경기는 이제 2회 말로 향합니다.
저 초딩한테 글러브를 뺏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중딩한테.
초딩격파 신청자인 가짜 초딩이의 빨간 포수미트도 괜찮아 보였지만 유소년용 사이즈로 작았기 때문에 만약 우리가 이긴다면 빨간색 포수미트 대신 서브로 챙겨온 이 검정색 미트를 가져가기로 했어요. 6년간을 소중히 간직해온
6년의 그 손때가 묻어있는 글러브라고 합니다.
선수 시절의 추억이 묻어있는 이 글러브를 저희가 어떻게 해버렸는지는 영상의 말미에서 확인해주세요. <laughs> 자, 경기는 2회 말 우리 팀의 첫 번째 타자는 마카오 갈매기 쳤습니다. 빗맞은 타구를 만들어냈지만 휘적휘적 팔다리를 휘둘러 1루에 세이프. 그리고 이날 한정 버서커 모드의 이빼미가 좌중간으로, 학살자 강해가 우측 깊숙한 곳으로 연속 안타를 터뜨리며 마카오가 홈을 밟습니다. 저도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아서 트와이스 못지않은 춤사위로 팀의 분위기를 끌어올렸으며 루상에 남아있던 두 명의 주자를 불러들이기 위해 타석으로 들어섭니다. 지난 타석에서 말씀드렸듯 이번에는 어른의 위험을 보여줘 한 바퀴 돌아보면서 요추에 문제 없는지 확인했고요. 날아오는 공을 끝까지 지켜보다가 때립니다. 새까맣게 멀어지는 타구. 이것이 바로 숨겨왔던 와칸다 forever. 주저앉은 투수 슬슬 기권패를 권해보려는 이때 글러브를 뺏기고 싶지 않은 가짜 초딩이 포수갑바를 벗어 던집니다. 이제는 왠지 형이라도 한 대 때릴 것 같은 모습. 이것은 마치 프리더에게 크리링이 터지고 난 뒤에 손오공을 보는 것 같은 모습. 아차하는 순간 머리가 샛노랗게 변하며 초사이언으로 변신할 것 같은 그런 모습. 이 원래 포지션이 투수는 아니었다지만 그래도 팔을 푸는 모습에서 배운 친구는 확실히 다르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 그리고 이빼미와의 승부. 인생 최고의 컨디션. 한쪽 눈을 감고 치자 도리어 성구안에 눈을 뜨게 된 이빼미와 여러 합을 나눕니다. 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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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마침내 삼진! 헛스윙을 이끌어냅니다. 하, 진작에 네가 올랐으면 좋았잖아. 등짝에 박혀있는 여러 개의 나이키 밑에 나이스 한 단어를 적어주고 싶은 멋진 플레이. 하지만 다음 타석에 강해마저 상대할 수 있을 것인가? 오, 스트라이크. 오, 과감한 몸쪽. 그러나 밋밋하고 높은 쪽에 형성된 실투가 그대로 걸립니다.
넘어갔다.
와, 넘어갔다.
점수는 이제 10점 차 10대 0. 사실상 끝났다고 봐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었고 상대도 전의를 상실한 것 같아 태권보이를 붙잡고 제가 물어봤어요.
10대 0의 상황인데 윤재민 학생 어떻습니까 지금?
예. 질 줄은 몰랐는데 <laughs> 오늘 질 것 같았는데 아까 투수할 때는 이길 것 같았는데.
그렇지. 그렇지.
이 쾌감, 이 승리의 희열. <laughs> 하지만 가짜 초딩이를 위시한 이 중학생팀은 끝까지 경기를 포기하지 않았고 전력의 열세에도 불구하고 몸을 날리며 최선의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전날 맞은 것을 또 살짝 악의가 담겨있는 것 같은 hit by pitch였지만 팔절연이하고 넘어가야 했죠. 어쨌든 에이스가 투수 포지션에서 팀을 지휘하자 수비에서도 나름의 체계가 잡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이닝 교대! 이제 3회 초에 들어섰고 세 타자만을 깔끔하게 막아내면 끝나는 경기. 첫 번째 타자는 뜬공을 유도해 아웃 처리. 우리 팀 포수에게는 바운드볼로 아구창한데 두 번째 타자에게는 심심한 위로와 함께 2루타를 선물로 내어줍니다. 이어서 유혈모기의 친구 가는모기를 투수 앞 땅볼로 유도 1루에 던져 두 번째 아웃카운트를 잡습니다. 하지만 이 틈에 2루에 있던 주자가 홈을 밟아 상대팀은 마침내 영봉패를 면하게 되었죠. 아, 축하해요. 축하합니다. <laughs> 이것이 바로 예비 사회복지사의 마인드. 자라나는 새싹을 밟지 않는 어른의 자비심. 마지막으로 크게 기는 가운데서도 필살기를 던져 상대를 존중하는 군자의 이 품위까지. <laughs> 그렇게 마지막 타자를 한가운데 직구로 돌려 세우며 경기를 끝냅니다. 사전에 분명한 합의가 있었고 변명할 수 없는 경기 결과였으며 양쪽 모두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글러브를 건네는 쪽도 그리고 받아들이는 쪽도 아주 쉽게 인정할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이 전리품은 <laughs> 전쟁에서 이긴 장수의 업적과 전리품이 역사에 기록되고 이 박물관에 보관되듯 유튜브에 기록되고 프로동네야구 쇼핑몰에 박제시켜놓기로 했어요. <laughs> 짜잔 짜잔 짜잔, 바로 이렇게 검색창에서 패배자의 글러브를 검색하시면 뭐 직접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제 인스타그램에도 올려놨고 프로동네야구 사무실 안에 가장 굴욕적인 위치에도 배치해놨어요. <laughs> 앞으로도 초딩 중딩들과의 승부는 이렇게 서로의 소중한 야구용품을 걸고 이렇게 대결해보면 더욱 재밌지 않을까요? 그럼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다음 편은 부산에서 있었던 이 빠던 컨테스트로 이어가 볼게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여기 지금 대구 만촌초등학교에서 중학교 2학년들을 상대로 저희가 대승을 거두고 이제 서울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또 한번 중딩 격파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뭐 중딩 뭐 별거 없는 것 같아. 인정?
인정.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
안녕.
파는 저기 차에 있으니까 형 이따가 줄게. 자, 12개니까 너희 저기 3개씩 가져가면 돼, 블리츠볼. 자, 갱코볼도 각자 3개씩 이렇게 가져가.
아이고.
우와.
그래. 야구 저기 재밌게 하고 친구들끼리 싸우지 말고 이 새끼들아. 어?
뭐가?
부모님 말씀 잘 듣고. 알겠어?
벌써 중2병이 왔어가지고.
니?
네.
아이고, 이게
좀 날라리가 됐었어요. 맞지?
그래 보인다.
블리츠볼이구나.
뭐야?